가졌는데 <clears throat> 잊을 수 없는 경험을 가졌죠. 배움과 함께, 뭘 배움과 함께, 미국이 그 관용구를 배우는 것과 함께. 뭐 했을 때? 내가 가르치기 시작했을 때. 토마스 제퍼슨 대학에서. Not long after 직후에서 얼마 지나지 않으니까 내가 이 나라에 도착한 직후에 70년대 이 나라에 도착한 직후에 이 대학에서 가르칠 때 미국의 관용구를 배운 것과 함께 있었던 잊을 수 없는 경험을 가졌죠. 나는 단지 뭐 하기 시작했냐면 배우기 시작했어. 어떻게 말하는지 미국의 영어를. 나의 수업은 take place가 발생하던 데 있었는데 언제 어디서 있었냐면 크고 창문이 없는 강의실에서 있었죠. 그리고 첫째 날에 나는 막 뭐 시작했냐면 설명을 시작했죠. 나의 목표를, 그 수업에 대한 목표를 설명하기 시작했죠. 근데 그때 학생 중 한 명이 나에게 소리쳤죠. Watch out이라고 소리쳤던 거죠. 관용구를 얘기하기 시작한 거야. 원래 watch out 뜻이 뭐니?
조심.
조심해야죠. 네. 그 다음에 나는 결코 들어본 적이 없었던 거죠. 그 표현을 전에는. 그래서 몰랐죠. 그 학생이 무엇을 의미했는지를. 즉시 나의 머리가 뇌가 찾기 시작했는데 몇몇 종류의 정의를 찾기 시작했죠. Watch는 의미하는데 보는 걸 의미하고 아웃은 의미할 수 있는데 outside 의미하는 거죠. 그 학생이 원했던 건가? 내가 밖을 보길 원했던 건가? 그러나 난 할 수 없었죠. 왜냐하면 내 창문이 없었기 때문이죠. 방에. 물론 이런 것이 일어났는데 어떤 fraction 어떤 그 찰나의 순간 순식간에 일어난 거죠. 네, 이 second 초니까. 네, after which 그것 이후에 어떤 일부분, 천장 일부분이 떨어졌대. 나의 머리 위로 떨어진 거야. 그리고 나는 갑자기 눕게 됐는데 바닥에 눕게 된 거죠. 피를 흘리면서. 그래서 그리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, 뭐가 기다리고 있었어? 구급대가 도착할 걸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. 뭐 어쨌다는 거야. 아무튼. 그러니까 watch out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있었던 그 영어 그 경험을 얘기하나 보다. 그치? 네.